왜 발달장애인은 전남에 있는 계약직을 해야만 하는가? 왜 발달장애인은 계속 떠돌아다니며 살아야 하는가? 왜 발달장애인은 다니고 싶은 직장에 다닐 수 없는가? 왜 발달장애인은 비장애인과 같은 기준으로 보는가? 왜 발달장애인은 경력에 준하는 급여를 받지 못하는가?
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도청 피플퍼스트 부위원장 박소연입니다. 제가 부모연대에 바라는 점은 앞으로의 저희가 계속 일을 할 수가 없기에 이렇게 나왔습니다. 왜 발달장애인들의 능력과 실력을 비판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그 이상의 능력을 인정받으며 당당하게 직장에 다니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정규직이 아닌 비정규직으로 밖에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늘 저희들을 위해 뒤에서 수고해주시는 지회장님들한테 감사할 따름입니다. 마지막으로 바라는 점은 발달장애인들이 편히 일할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한 누릴 수 있는 혜택과 주거 지원 및 교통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부모연대에 바라는 점. 안녕하세요. 충북피플퍼스트센터 유승준 국장입니다. 첫째, 발달장애인도 일자리는 달라. 발달장애인도 빨리 일하고 싶은 사람도 있어가지고 빨리 일하고 싶은가 봐요. 둘째, 발달장애인도 야외 활동 할 수 있게 해달라. 빨리 호주 벗어나 가지고 영화도 보고 야외도 활동 빨리 하고 싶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충주 가족지원센터 이용희입니다. 저도 부모연대에 바라는 점은 저도 지금 일을 하고 있지만 저 같은 장애인들이 더욱 일을 할 수 있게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발달장애인 당사자의 목소리 없이 발달장애인에 대한 것은 없습니다.
발달장애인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직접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.
발달장애인의 목소리가 울려 퍼질 수 있도록 연대합시다.
함께 연대합시다.
와!